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 어, 챕터 일 사회복지 실천 개념의 이해 어, 이번 시간 시작할 내용입니다. 어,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이라 하면 어, 우리가 사회복지 정책이나 행정을 통해서 사회복지 실천에 대한 방법을 연구하고 어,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그 부분을 거기에 대한 스킬, 테크닉을 배우는 것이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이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사회복지는 그 사회복지 정책을 만들죠. 아, 먼저 사회복지 법을 만들겠죠. 어, 법을 만들면 사회복지 어떤 정책을 만들고 이 정책을 통해서 행정적인 요소를 만들겠죠. 그러면 이 행정적인 요소를 가지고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실천에 대한 이론적인 요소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이론적인 요소를 어떻게 현장에서 어, 이용할 것인지 실천 기술적인 부분을 만들죠. 어, 이것이 어, 이번에 우리가 하게 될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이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 근본적으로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거죠. 어, 인간은 모두 어떤 욕구를 가지고 있죠. 또 인간의 욕구와 우리가 같이 어, 해나가는, 살아나가는 사회의 어떤 문제가 있겠죠. 어, 이런 것을 어떻게 해요? 함께 사회적 연대 원리로 해결하는 것이다. 어, 이것이 이제 궁극적인 목적이죠. 이런 목적을 어, 달성하기 위해서 뭘 하는 거죠? 사회복지 실천을 하는 거죠. 거기에 대한 것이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이 되는 것이죠. 네, 여러분 교재로 가서요. 음, 챕터 일 사회복지 실천의 개념 어, 일 절 사회복지 개념이 나오죠. 자, 사회복지란 개인이나 집단에게 심리적, 사회적, 정신, 신체, 자, 거기 이제 경제적인 문제나 욕구를 해결한다.
그리고 클라이언트의 잠재 능력과 사회적 기능을 향상해서 모든 사람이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화된 사회적 서비스다. 이것이 사회복지의 개념이죠. 어, 그래서 사회복지는 첫, 거기 보시면, 어, 제일 여기 이제 경, 어, 첫 번째로 볼게. 어, 경제적인 문제나 요구가 나오죠. 어, 그 다음 두 번째 뭐죠? 클라이언트의 잠재 능력. 그 다음에 사회적 기능. 어, 이거죠. 이런 부분을 해결하고 도와주는 제도화된 사회적 서비스도 어떤 걸로? 사회적 실천 기술을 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 사회복지를 현장에서 실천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영역이 있느냐, 그것이 사회복지 실천 영역인데, 어, 크게 이제 세 가지로 우리가 나누죠. 네, 실천 영역의 세 가지는 첫 번째가 개별 사회사업이고, 흔히 이제 케이스워크라고 하죠. 그 다음에 집단 사회사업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죠? 지역사회 조직이 있죠.